안녕하세요. 오늘은 양산의 초은가라는 곳을 가볼 건데요. 육회비빔 전문점이라고 하는데 가보겠습니다. 이렇게 주세요. 메뉴. 오늘은 육회비빔밥 먹어보겠습니다.
김치도
이거 직접 담그셨나 보네요.
맞네. 겉절이 이거 다 먹는 거 있다.
아빠 평소에 육회비빔밥 좋아하시나요?
맛있게 드세요.
네.
육회 맛이다.
상추하고 육회만 딱 들어가가지고, 딱
상추랑 육회만 그 간장으로 해서 경상도식이라고 들었거든요.
간장으로 육회를 해놔.
고추장 안 넣어서 좋다. 좀 특이하다.
한 입 해보실래요?
응? 담백한 맛인데?
맛있어. 나는 내 입맛에 맛있다.
담백해요?
맛있네. 담백한 맛.
아, 밥을 넣어야 되죠?
응.
밥을.
하고 같이.
그치? 된장 좀 넣어야겠다. 달달하네. 비빔밥이.
원래 육회가
맛있다. 고추장만 먹어봤는데 간장도 맛있네.
음, 맛있는데?
담백하다.
육회가 진짜 신선해가지고 비법 간장이 진짜 뭐 짜지도 않고 달지도 않고 진짜 계속 들어가는 맛이었거든요. 김해 산지에서 도축 작업 후 당일 원풀 이상 최상의 한우를 공급받아 숙성시킨 소고기를 사용한다는데 진짜 너무 맛있었습니다.
거의 뭐 3분 컷.
육회비빔밥 이렇게 빨리 먹은 적 처음인 것 같아.
어, 이거 너무 잘 넘어가네.
맛있네. 됐어. 맛있네. 미역. 매실차로 마무리.